일단은 불을 끄고요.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변형을 하겠습니다. 고라이온이라는 작품이고 이제 볼트론으로 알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팔, 다리를 분리를 합니다.
예전에 이 장난감 가지고 계셨어요?
그럼요.
최대한 좀 비슷한가요, 이게?
SD 사이즈라 일단 크기 자체는 더 작지만 이제 변형 기믹은 이제 그때 최대한 되살려서 만들었죠. 일단 해놓고 하나씩 이제 사자로 변형을 하는 거죠. 얘는 녹사자라고 불리는 애인데 딱히 비중은 그리 크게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
이 친구는요?
이 적사자의 경우에는 처음에 주인공이 몇 번 타다가 이제 나중에 검은 사자를 타게 되죠. 그리고 이 청사자의 경우는 그 주인공 일행 중에 하나가 타다가 그 친구가 빠지고 이제 공주가 대신 타게 됩니다. 황사자. 전대 포지션으로 따지면 이제 뚱뚱한 사람이 타는.
기억이 다 나세요?
그 어릴 때 봤던 건 사실 기억이 안 나지만 이제 다시 찾아보는 거죠. 이제 팔다리가 지금 되었습니다. 팔 부분은 이제 팔 관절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팔 기믹이 있고요. 이제 다리 부분은 이제 이 흑사자의 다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몸통이 비어 있어요. 이제 메인 디시죠.
아시죠?
흑사자. 이제 원래는 이 얼굴 부분이 딱 그냥 그대로 위로 올라가요. 그런 기믹을 재현하기에는 좀 힘들어서 아예 머리를 올려버리고
오, 오,
이런 식으로 사자 입이 되도록 전체 만드는 시간 중에 얘 머리에 한 10% 써있어요.
오.
꼬리 부분을 내리고 다리를 접어줍니다. 날개를 접어서 이런 식으로 앞다리까지. 이 고라이온 자체가 이제 변신 합체계는 거의 완전 마스터피스라고 불릴 정도로 이상적으로 잘 돼 있는 로봇이에요. 이게 흠잡을 데가 없는 애죠.